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 매년 3월 23일은 국제 강아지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일주일가량을 앞둔 국제 강아지의 날, 왜 존재하고 무엇을 기념하는 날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국제 강아지의 날은 2004년 세계동물보건기구에서 제안하고 2006년 유기견 입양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공식 선언됐습니다. 이후 매년 3월 23일이면 전 세계적으로 강아지 보호와 복지를 위한 캠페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국제 강아지의 날을 기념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소소하게 가정에선 반려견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산책을 하거나 강아지가 좋아하는 놀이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요. 동물보호단체에선 반려견을 위한 복지와 입양 캠페인 등 다양한 이슈를 홍보하기도 합니다. 국제 강아지의 날을 맞아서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선 강원 춘천의 강아지 숲도 다가오는 23일과 24일 모든 반려견에게 무료 개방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국제 강아지의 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기념하는 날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